엔젤님 안녕하세요. 엔젤님 가방 잘 받으셨어요? 다행입니다. 오늘 안전하게 잘 도착했죠? 역시 한진택배 요즘에 배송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요즘에 거의 하루 만에 가는 곳이 별로 없는데 저희는 거의 웬만하면 다 하루 만에 가는 것 같아요. 마음에 드세요? 다운다운이님 안녕하세요. 10시 아침에? 와, 제가 어제 보냈거든요? 어제 보냈는데 오늘 아침에 진짜 빨리 도착했다. 와, 칭찬한다, 칭찬. 진짜 열심히 일하시는 우리 택배기사님들 힘내세요. 화이팅! 네. 비어게이님 안녕하세요. 비어게이님 패딩 입어보셨어요? 사이즈 어때요? 사이즈 괜찮으시죠? 워낙 옷이 좀 작게 나왔어요. 어? 와, 그러시구나. 저희 동네도 한진이 거의 쿠팡급이에요. 바로 다음날 와요. 다행이에요. 안 그래도 여쭤보려고 여기 적어놨어요. <laughs> 이쁘게 맞으시니까 다행이에요. 핏이 얼마나 예쁠지 궁금해요.